자, 우리 두 번째 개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의 계산이에요. 자, 사 학년 때는 유독 덧셈, 뺄셈, 곱셈, 나눗셈 계산을 연습을 많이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삼 학년 수학보다 좀 더 지겨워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, 근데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? 계산만 잘하면, 연산만 잘하면 사 학년 수학을 꽉 잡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<laughs> 긍정적인 생각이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곱셈을 말이죠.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 계산은 우리 삼 학년 때요. 두 자릿수의 곱셈을 했듯이 그 방법 그대로 해주시면 돼요. 차이점은 수가요, 좀 커졌다는 거. 두 자릿수에서 세 자릿수로 됐다는 겁니다. 방법은 너무 똑같아요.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옷을 입는데 원래는 티만 입었어요. 여름에는 얇은 티만 입잖아. 근데 겨울 되면 그거 입고 돌아다니면 겨, 감기 걸리죠. 거기다 뭐 외투도 입고 막 잠바 두꺼운 것도 입고, 방법은, 입는 방법은 똑같지만 좀 더 많이 입는다는 거, 조금 더 이제 시간이 걸린다는 것 뿐이지 방법은 똑같습니다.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도요. 어, 우리 했어요. 그 방법 그대로 수만 좀 커졌어. 이제 학년이 올라가면요, 여기가 막 네 자릿수, 다섯 자릿수만 이런 곱을 하게 되는데 그때도 방법은 똑같아요. 수만 좀 커졌다. 옷을 더 많이 입는다? <laughs> 이런 생각 가져주면 좋겠네요. 자, 선생님과 그림을 보면서 좀 더 재미있게 개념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 자릿수 등장. 이백십팔 곱하기 삼십이를 할 거예요. 먼저 누구부터 해야 될까요? 네, 자리별로 한 번씩 곱할 겁니다. 이백십팔하고 삼십이에 이를 곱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누구부터 하죠? 팔, 이, 십육 써주고 십육에 이 일은요, 그 윗자리 수에다 올려야 되겠죠. 그 일 버리면 안 됩니다. 일을 작게 이백십팔, 일, 일 위에다가 써줘야 되겠습니다. 그 다음은 일과 이를 곱하죠. 그럼 이가 나오는데 아까 올림한 수 일을요, 더해서 삼이라고 써줘야 되겠습니다. 다음 이 곱하기 이를 해서 사가 나와야 되겠습니다. 올림한 거 잊지 말자. 어, 그 윗자리 위에다가 작게 수를 써주자. 요거 요거 기억을 꼭 해두세요. 자, 그 다음 누굴 곱할 차례? 음, 이백십팔과 삼십을 곱하는데요. 여기 삼십이에 삼은 숫자예요. 원래는 얼마를 나타내나요? 삼십을 나타내잖아요. 그러니까 자리를 잘 맞춰 써야 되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팔, 삼, 이십사입니다. 사를 어디다 써야 되나요? 맨 오른쪽 여기다 써야 돼요? 아니죠. 그렇지. 위에 있는 사백삼십육, 삼 줄에 맞춰서 써야 되겠습니다. 사를 써주고 혹은 사십이라고 써줘도 돼요. 일의 자리에 영을 써서 사십이라고 써도 좋고 사라고 써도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일과 삼을 곱해서 써주는데 여기도 받아 올림을 했잖아요. 아까. 그치? 팔, 삼, 이십사, 사 써주고 일을 받아 올, 어, 올림을 해서 십의 자리수 일에다 올려서 이, 그 다음 일과 삼을 곱하면 삼인데 이를 더해서 오. 다음 이, 삼은 육. 자, 육천오백사십이 되는 겁니다. 육천오백사십이라고 써도 좋고 선생님 다시 얘기하지만 육백오십사를 이쪽으로 좀 밀어가지고, 그쵸? 맨 끝에를 빈 공간을 두고서 해서 쓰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자리별로 한 번씩 곱했고요. 그 다음에는 각 곱셈의 결과를 더해줘야 되겠습니다. 자, 잘 줄 맞춰서 더하면 얼마가 나오나요? 아, 육천구백칠십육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를 해주면 되는 겁니다. 어려운가요? 우리 두 자릿수 곱셈을 했을 때처럼 똑같죠? 받아 올림만 제대로 하면 되겠다. 우리 귀여운 친구가 이제 얘기할 게 있대요. 얘들아, 곱셈을 잘하려면 이걸 주의해야 돼. 자, 뭐가 주의해야 되나요? 네, 자리를 맞춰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서 이백십팔 곱하기 삼십이, 삼십이를 조금 앞에다 썼어. 그러면 곱셈할 때 막 헷갈리죠. 자리를 잘 맞춰서 써주고 올림한 수를 또 잊지 않고 음, 다음 계산에서 더해서 결과를 써줘야 된다는 거, 이런 것들 주의를 해주면 되겠습니다. 어때요? 선생님과 이 그림을 보면서 좀 곱셈 공부를 하니까요. 곱셈이 좀 쉽게 느껴졌나요? 자, 그러면 너무너무 다행입니다. 자, 연습 많이 해두시고요. 우리 친구들 다음 개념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의 개념이었습니다.